또 너무 슬퍼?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엄마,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나는 오늘도 운다. 너무 슬퍼. 엄마 온대. 뭐야?
아빠,
어?
엄마 빨리 오는 게 아니고 늦게 온대?
음. 어, 성아 자고 있으면 온대. 슬퍼? 슬퍼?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어, 슬프면 울어도 돼.
왜?
슬프면 우는 거지, 왜? 아빠 도와줘?
응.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엄마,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나는 오늘도 운다. 어때? 마음이 좀 진정이 좀 됐어? 아빠 노래가?
응.
그래. 엄마 올 거니까 씻고 자고 있자.
응.
응?